2025년 하반기 주목해야 할 관심 섹터와 관련주를 제공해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SK이터닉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터닉스 주주분들 월요일 시장 그래도 뭐 양봉으로 시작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뭐 이슈도 있었고, 그리고 전일 또 미장에서도 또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인 이슈가 있다 보니까 오늘 이터닉스는 결국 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수급 상황부터 먼저 보면은요, 역시 개인들의 매도와 기관들이 오늘은 좀 러브콜을 많이 좀 보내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태양광 관련주들이 다 좋았거든요. 뭐 HD 현대에너지, 대명에너지, OCI, 이터닉스 등등 태양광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해외 뉴욕 증시에서는 뭐 퍼스트 솔라, 그리고 뭐 캐나디안 솔라, 뭐 선런, 뭐 이런 태양광 관련 종목들의 상승, 그리고 중국 정부가 태양광 기업들의 과잉 생산과 가격 경쟁으로 인한 손실을 막기 위해서 가격 통제 조치를 시행을 했다라고 하면서 태양광 제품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 어제였죠. 산업통상부가 에너지 부분 중에 자원산업하고 원자력 발전 수출을 제외한 부분을 환경부에 넘겨 환경부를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단순히 바꾼 게 아니라 확대 개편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우리나라 오늘 태양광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뭐 기본적으로 뭐 <clears throat> 우리나라 시장의 큰 틀은요, 조선을 벗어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이순신 장군님이 저기 저승에서 웃고 계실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조선 쪽은 계속 먹거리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올랐어, 너무 올랐어, 너무 올랐어 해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없는 거고, 아 이게 시장이 조선이구나, 아 조선하고 로봇이 결국 시장을 이끌고 있구나 라는 것을 머리와 마음으로 받아들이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수익을 꾸준히 거의 뭐 한 2, 3주째 조선으로만 매수 매도를 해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이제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말씀드렸었죠. 저번 주에 성장 섹터, 친환경도 성장 섹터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또 섹터이기 때문에 충분히 맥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말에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정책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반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가격적인 부분을 봤었던 게 2만 원을, 그러니까 25,000원을, 23,000원을 1차 지지 구간으로 봤을 때 여기를 못 지키면은 계속 지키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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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지켰죠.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 이 SK이터닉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습니다. 1차 지지구간을 지키지 못하면요, 일반적으로 2차 지지구간까지 내려오는 게 거의 일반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만원까지 내려왔고 2만원에서 여기서 지켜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줬죠. 그러면 이제는 뭐예요? 그 다음 1차 지지구간이었던 구간, 즉 23,000원 구간, 이제는 뭘로? 저항으로 바뀌었죠. 이 구간을 어떻게 강하게 뚫어 넘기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여러 뭐 정책이라든지 그 외적인 분위기, 그러니까 트럼프가 헛소리만 안 하면 되죠, 이제. 네, 뭐 태양광은 뭐 쓰레기다, 사기다, 뭐 이딴 소리만 하지 않으면은 이제는 또 과대 낙폭 구간에 대한 반발 매수, 그리고 또 오늘 좀 강했다라고 볼 수 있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엄청 뭐 깨지진 않았었어요. 계속 상승 한번 이끌어주고 결국 이 구간에서 계속 지금 머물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뭐 트럼프의 발언이라든지 뭐 여러 뭐 대외적인 이슈가 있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줄 구간 잘 지켜주고 다시 한번 반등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누가 대장이 될지는 뭐 까봐야겠죠. 예, 근데 현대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 55,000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여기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30,000원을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다시 한번 이 구간 안으로 들어와 줄 수 있는지를 우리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나쁜 것도 없고요. 뭐 이제는 친환경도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대한 또 섹터 순환매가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터닉스 역시 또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우리가 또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제 23,000원 구간은 어떻게 넘어가는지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은 결국 로봇, 조선 여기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는데 또 새롭게 돈이 들어가는 섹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새롭게 돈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에게는 또 한 번의 매수의 기회, 그리고 또 수익의 기회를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그리고 시장에 어디로 돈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 하나도 지금 파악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파악이 안 되는데 돈을 어떻게 벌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의 흐름이라든지 강세 섹터, 그리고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런 것들 꼭 한번 체크해 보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 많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하단에, 아니, 영상 댓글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꼭 들어오시면 또 중요 내용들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해 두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